사랑하는 파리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본문을 가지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중고등부가 수련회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중고등부 수련회 말씀의 주제가 생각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입니다. 본문은 빌립보서이지만 오늘 히브리서의 본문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제목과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또 그리스도의 모습을 다시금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더 확실한 믿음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지기를 원합니다. 어, 지금은 귀국했지만 예전에 우리 교회에 출석하였던 성도님 중에 법을 전공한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심방을 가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법을 전공하니까 법대 교수님은 모든 것을 법대로 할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지각을 한다거나 결석을 한다거나 그러면 굉장히 엄격할 것 같은데 어떠냐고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성도님의 대답이 재밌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수업 첫 시간에 법대 교수님이 지각에 대한, 결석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내 강의를 듣다가 중간에 나가도 자기는 개의치 않겠다. 왜냐하면 개인의 행복 추구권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수업을 듣는 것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았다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법을 전공한 자는 더 모든 것을 원리 원칙대로 규범대로 할 것 같은데 사실 경험해보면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분당에 있는 경찰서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 경찰관들과 함께 다과도 하고 식사도 하고 교제를 나눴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거기서 느낀 것은 이 범인을 잡는 경찰관들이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강인해 보이고 그리고 무엇인가 원리 원칙대로 할 것 같은데 너무너무 부드럽고 또 심지어는 마음이 너무 여리다는 겁니다. 그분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고백했던 내용들이 오늘 하루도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자, 그것이 그분들의 강인함 속에 감춰져 있는 여린 마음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과연 어떤 신앙인의 모습을 가져야 될까요? 율법적인 모습, 규범적인 모습, 아니면 그리스도와 같이 낮아짐의 모습, 겸손의 모습, 사랑으로 채워져 있는 모습. 자, 우리는 율법이 아닌 복음을 통하여 구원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자, 오늘 히브리서 말씀이 왜 율법보다 복음이 위대한지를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모세와 비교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함에 대하여, 율법과 비교하여 복음의 우월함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이 히브리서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군가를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다면 아마 하루 종일 생각하게 되겠죠? 어, 한국에는 재밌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히든싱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창 가수들을 흉내내는 겁니다. 진짜 가수가 한 명 숨어 있고 나머지 다섯 명은 진짜 가수를 흉내내는 모창 가수입니다. 그러면서 누가 진짜 가수인지를 맞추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모창 가수들이 진짜 가수보다 더 진짜 가수 같아서 그들이 진짜 가수로 뽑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탈락자가 생기면서 시행착오가 있지만 제가 그 프로그램을 느-, 보면서 느낀 것은 이 모창 가수들이 노래만 그 사람들, 그 가수들처럼 잘하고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수들의 삶과 인생, 감정과 정서까지도 닮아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가수를 좋아하고 어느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닮아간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을 닮는 경우도 있는데요. 싫어하는 사람을 계속 묵상하고 생각하면 닮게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와 별도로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을 계속 생각하고 묵상하면 닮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그분을 계속 생각하고 있는가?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그분을 닮기 위한 그 목적보다는 오늘 말씀이 증거해 주려고 하는 것은 그분이 참 복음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자, 복음이 여기 있는데 다른 것을 향해 간다면 그것은 거짓된 것이고 잘못된 것이고 틀린 것이 되는 거죠. 여기 복음이 있다면 다른 곳은 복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이시라면 우리는 복음을 묵상하고 복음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떠나지 말고 그분 안에 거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버리고 떠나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을 향하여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누구이신데 그분을 떠나려 하느냐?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떠나는 이유는 아직도 그리스도에 대하여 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 우리의 메시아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복음이 되신다면 그 사실을 분명하고 밝히 알고 있다면 그분을 떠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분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 그분에 대해서 여전히 바르게 분명히 확실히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분 진짜 복음이 되심을, 진리가 되심을 생각하십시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모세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 먼저 모세와 그리스도의 비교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공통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예수님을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라는 말은 하나님을 대표하며 하나님을 대신해서 말하고 행동하도록 보냄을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한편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대표하여 사람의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었고 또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제사장 역할을 한 사도이며 제사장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도 사도이시며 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보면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면은요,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사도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도라고 표현하고 있는 본문은 오늘 이 히브리서 본문밖에는 없습니다. 또한 동시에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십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서 제의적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습니다. 완전한 인간이시며 완전한 하나님이 되셔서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모세와 그리스도는 닮은 부분이 있다는 거죠. 또한 모세와 예수님은 둘 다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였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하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집에서의 모세의 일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충성된 종으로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 둘 다 신실하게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집에서 아들로서 일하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집은 성막이나 회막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전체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그 집을 지어가는 일을 맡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잘 예배하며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좋은 집이 되도록 노력했고 일하였습니다. 그 집이 세워져 가는 데 있어서 모세가 전하여 준 율법은 큰 일을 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집을 짓는 이유는 그 집에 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집을 짓도록 하셔서 그 안에 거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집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실제 집이었다기보다는 모형과 그림자인 모델하우스와 같은 역할을 하였습니다. 성경은 진짜 집을 짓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오셨음을 말씀합니다. 진짜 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지어집니다. 육 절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그의 집이라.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모세가 지은 집을 완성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모세는 광야교회를 세웠지만 주님께서는 친히 자신의 몸으로 신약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것은 자신이 거하실 집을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심과 동시에 우리 공동체 안에 거하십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자, 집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뭐 기초를 위하여 땅을 파는 것이죠. 그리고 기초석을 먼저 세우는 일을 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모퉁이 돌이라고 말하는데요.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됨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 모퉁이 돌을 기준점으로 하여 서로 연결되어서 집을 짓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모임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락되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을 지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모세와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참되냐? 누가 더 본질이냐? 우린 답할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종으로서 하나님의 집을 짓고 있는 모세가 아니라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을 짓고 있는 그리스도가 더 크고 위대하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모든 것을 살피며 생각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잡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주신 이 구원에 대하여 때로는 고난과 어려운 삶의 자리 속에서 확신을 잃어버리고 때로는 의심의 자리에서 방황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방황하지 않도록, 의심하지 않도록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원래 수신자들은 믿음에 대한 심각한 박해에 직면해 있으며 죽음의 위협도 겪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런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적으로 지치기 쉬운 때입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또한 질병의 위험 가운데 노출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믿음을 연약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히브리서의 권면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오늘 나에게 참쉼과 안식과 평안과 영원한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십자가에서 이 모든 문제를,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쉬시고 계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고 앞서 살펴본 말씀처럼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으로 우리를 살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재수요일을 지나고 이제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많은 어려움과 위험과 때로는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그 모든 것을 감당해내며 이겨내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사실 때 머리 둘 곳조차 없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사실 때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셨기에 큰 슬픔과 아픔과 고통 중에 계셨습니다. 죄가 없으셨지만 그분은 죄 있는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로부터 버림을 받으셨고 가족으로부터도 외면을 받으셨습니다. 육체적 고통은 말할 것도 없으려니와 하나님이 되신 그분이 하나님으로부터도 단절되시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죽지 않으셔도 되는 그분이 죽음의 고통까지 겪으셨습니다. 왜요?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에게 있는 삶의 위험과 어려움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가는 길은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주님과 함께 갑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더 깨어 기도하며 확실함 가운데 거하여서 오늘 이 힘겨운 시대 믿음 안에서 넉넉히 이겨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말씀을 마쳤습니다. 내일까지 이어지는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강사 사은미 전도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연약한 지체들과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파리 장로 교회를 위해서도, 주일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